자, 아티스트 임영웅의 씨지브이 예매 상황 좀 볼게요. 공식 홈페이지고요. 뮤비 차트 지금 임영웅 이 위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I'm Hero The Final 디데이 십 일. 예매율, 예매율이 지금 이십사 점 칠 퍼센트예요. 지금 이 위에 있는데 지금 이 일 위에 있는 게 이 앤트맨과 와스프가 지금 삼십 점 사 퍼센트거든요. 지금 이 앤트맨과 와스프 이게 지금 디즈니에서 만들었어요. 딱 감이 오시죠? 배급 자체가 이제 디즈니이기 때문에 정말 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좀 거대한 어떤 그런 영화를 제작하는 좀 곳이라고 좀 볼 수 있죠. 근데 이제 아직은 영웅 개봉이 좀 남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좀 예매율 일 위로 갔으면 좋겠고, 근데 또 지금 이 앤트맨이 개봉이 이월 십오일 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보면은 요렇게 박스오피스 지금 일 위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, 지금 개봉하고부터 계속 지금 일 위 하고 있습니다. 사 일 차니까요. 아티스트 임영웅 영화는 삼월 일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여유가 있습니다. 이 앤트맨 같은 경우는 지금 사 일 차인데 누적 관객 수가 또 지금 육십사만 명, 좀 어마어마합니다. 또 이렇게 씨지브이의 감독과 주연 떴습니다. 주연 임영웅, 또 임영웅 나와 있어요. 영웅임 주연 딱 나와 있고, 이거 이번에 찍은 사진이네요. 그리고 감독님 오윤동입니다. 진짜 웃고 계시죠? 이쯤 되면 또 궁금하실 거예요. 대체 이분이 누굴까요? 누굴까요? 지금 이 씨지브이 홈페이지 이렇게 클릭해보면 이미 들어옵니다. 이런 상황. 이제 올해는 임영웅 I'm the Final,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비티에스 지금 이월 초에 개봉을 했죠. 그리고 엔시티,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아이돌입니다. 그리고 인생은 뷰티풀 영화, 또 블랙핑크, 또 몬테크리스토 더 라이브, 이거 지금 뮤지컬이에요. 요즘에는 이렇게 콘서트도 실황 중계를 이렇게 극장에서 하는데 뮤지컬도 똑같이 이렇게 실황 중계를 극장에서 합니다. 토이 솔저스까지 지금 굉장히 다양한 분야를 오윤동 감독님이 굉장히 다양한 이제 것들을 하고 있는 걸 좀 알 수 있는데, 이분의 프로필을 보면 놀랍습니다. 지금 이런 상황에 보면은 이 위드백화에 들어가 보면은 이런 상황, 위키백과에 들어가서 이분을 검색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나와요. 보이시죠? 이천육 년에 영화 중천, 김태희 나오는 영화인데 그걸 시작으로 지금 번개맨, 뭐 군함도, 한산, 비상선언 안 한 게 없네요. 비상선언 같은 경우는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이 시사회 갔던 그 방송입니다. 그 영화입니다. 한산, 이거는 이제 이순신 장군 그 영화죠. 자세히 보면 뒤에 좀 뭔가 독특한 게 있습니다.
스크린 X 제작 총괄, 스크린 X 스튜디오, 스크린 X 프로듀서 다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분의 공통점이 딱 두 가지인 거예요. 스크린 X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고 콘서트 영화라던가 뮤지컬도 지금 다 함께 하시는 분인 걸 알 수 있어요. 한마디로 이쪽 업계의 굉장한 권위자다라고 좀 할 수 있죠. 뭐 지금 내노라는 가수 다 했잖아요. 블랙핑크, 비티에스, 뭐 엔시티, 일단은 뭐 대형 기획사 다 했고 유명한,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제 가수들의 영화로 다 지금 제작을 했으니까요. 그 때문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이 영화의 퀄리티는 보나마나 대박일 것이다라고 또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죠. 또 이렇게 이천십칠 년도에는 뽀로로 극장판도 함께 하셨네요. 정말 다양한 장르 넘나드는 이분이 지금 뮤지컬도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음악 쪽에는 정말 탁월한 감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영화 지금 예매를 많은 분들이 또 했잖아요. 그래서 지금 예매하신 분들의 이 분석표를 좀 보겠습니다. 아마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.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. 성별 예매 분석표를 보면은 남성이 지금 십팔 점 칠 퍼센트, 여성이 팔십일 점 삼 퍼센트예요. 와, 남자가 의외로 많죠. 저도 놀랐습니다. 지금 십팔 퍼센트면은 좀 어마어마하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. 이 씨지브이 측에서 남성이라고 체크한 거는 남성이 본인 아이디를 예매를 했다라고 좀 볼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정말 어마어마한 예매율이다 볼 수 있습니다. 딱 느낌이 오시죠? 아티스트 임영웅 남자 팬분들도 꽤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연령별 예매 분포 보겠습니다. 이런 상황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다 많고 일단은 삼십 대보다 사십 대가 아주 조금 더 많아요. 이거 퍼센테이지입니다. 일단은 보면은 십 대가 영 점 육 퍼센트, 이십 대가 십일 퍼센트, 삼십 대가 이십육 점 구 퍼센트, 사십 대가 이십칠 점 칠 퍼센트, 오십 대가 삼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어떠세요? 또 놀라셨죠? 임영웅 팬들은 시니어분들만 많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. 삼십 대가 지금 꽤 돼요. 지금 전체가 백이잖아요. 지금 이십육 점 구 퍼센트면은 사분의 일을 지금 넘었다는 거거든요. 와, 어마어마합니다. 또 이십 대 같은 경우도 전체 십일 퍼센트나 지금 있는 상황이고 십 대도 지금 영 점 육 퍼센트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전 세대가 정말 만족을 하는, 좋아하는 가수다라는 게 좀 이 예매로도 좀 확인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사실 이렇게 임영웅 콘이나 뭐 임영웅 팬 하면은 막 시니어분들 막 육십 대, 칠십 대, 오십 대 되게 많을 거라 예상을 하는데 전혀 그게 아니었어요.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
어떠세요, 여러분? 정말 가슴 벅찬 순간이죠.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영화를 보실 분들은 좀 미리미리 예매를 하시고 스크린X로 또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또 이디로 또 한번 보시고 그리고 만족하셨다면 주위 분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을 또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화는 뭐니 뭐니 해도 또 이렇게 입소문 최고거든요. 지금 시사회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아직 정확한 일정은 나오지 않았죠. 그런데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콘서트 영화 같은 경우는 사회를 잘 하지 않아요. 지금 앞서 개봉한 비티에스 같은 경우도 이제 시사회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. 뭐 제작 보고나 쇼케이스, 뭐 언론 시사회 이런 거는 이제 진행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직접 출연 가수가 나와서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. 일단은 비티에스도 안 했고요. 근데 엔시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뭐 팬들과 또 함께 하는 저 그런 오픈된 시사회, 브이아이피 시사회라고 하죠. 그런 건 따로 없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콘도 따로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바로 앞에 이제 한 비티에스 같은 경우도 따로 이제 씨지브이 독점이었지만 없었잖아요. 그래서 영웅 같은 경우도 어떤 팬들이 함께 참석을 할 수 있는 브이아이피 시사회에 아티스트 임영웅도 오고 좀 그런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언론 시사회 할 때 아티스트 임영웅이 만약에 한국에 있다면 또 잠깐 또 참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살짝은 또 예상을 또 해볼 수가 있죠. 뭐 가능성은 열려있다고 또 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또 이제 임영웅님이 참석을 하게 되면 또 은하스타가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방송 출연 여부거든요. 영웅님이 일 년에 한두 번은 방송 출연을 할 거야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여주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나오게 되면 예능 방송이 나오겠죠. 지금 공식적으로 확인되진 않았지만 뭐 영웅님이 엠비씨 인기 예능 전참시 전지적 참견 시점과 또 에스비에스 런닝맨을 촬영했다는 소문이 있긴 한데 정말 티비 나와서 좀 영웅님이 스스로 좀 마음에 있는 이 영화를 촬영을 하면서 느꼈던 걸 또 이야기하면 또 그것도 굉장히 또 큰 홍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마 이것도 영웅님이 출연을 하게 된다면 방송 같은 경우도 정말 대서특필이 되겠죠. 그럼 또 그때 또 자세하게 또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또 지금 임영웅의 인기가 지금 국내를 넘어서 지금 해외에도 점점 반응이 좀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좀 사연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제 한 팬분이 공항에서 이제 영웅님 굿즈를 좀 이렇게 챙기고 있는 어떤 그런 외국 팬분을 봤대요. 그리고 토요일 날 돌비 시어터 이렇게 내부죠. 공연장에서 좀 끝쪽에 또 이렇게 외국인 두 명을 또 봤대요. 그래서 물어봤대요. 어떻게 왔냐고. 그러니까 임영웅이 아직 해외 진출 안 했는데 외국인이 온 거니까 독특하죠.
더 놀라운 거는 지금 두 명 다 외국인 딱 단둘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물어봤더니 친구가 한국에서 유명하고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미국에 온다고 해서 티켓을 직접 구매를 했다라고 딱 말을 하더래요. 그래서 진짜 티켓 오픈과 함께 동시에 또 티켓팅을 했다고 합니다. 그 말을 듣고 이제 주변에 계신 영웅시대 분들이 다 wow 막 good good 하며 굉장히 또 좋아하셨어요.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또 하는 말이 그의 목소리는 정말 엄청나다, 뭐 어메이징하다라고 또 막 말을 했다고 합니다. 또 이제 공연을 할 때였던 것 같아요. 그때도 산을 다 만날 노래를 듣고서는 아, 이 노래 제목이 뭐냐고 또 물어보기도 하고요. 또 이렇게 영웅님이 무대를 할 때마다 정말 우렁차게 또 박수를 막 쳤다고 합니다. 터질 듯한 막 함성 소리와 함께요. 나이가 이제 외국분이라 완벽하게 추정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삼십 대 한 중후반은 돼 보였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장면을 보고 또 굉장히 또 뿌듯했다고 합니다. 어마어마합니다, 정말.